오늘 제목이 뭡니까? 설교 제목이 가장 큰 계명.
가장 큰 계명.
어떻게 보면 좀 쉬워 보여도 굉장히 어려운 제목입니다. 지금 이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다시 이제 공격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뭐 공격받아 보셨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뭐 공격받아 보신 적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공격 때문에 뭐 화를 내실 수도 있고, 또 대받아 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뭐 공격이지만 참는 수도 있고, 어떻습니까? 지금 예수님을 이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지금 번갈아 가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공격했는데 잘 안 됐다, 실패했다, 이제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 마음속에 이제 의욕이 생긴 거예요. 우리가 다시 공격을 해서 예수님을 좀 곤란하게 만든다든지, 또 난처하게 만든다든지, 또는 예수님의 어떤 그 부족한 부분을 들춰낸다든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사두개인들보다도 더 낫다, 이게 증명이 될 거다, 이런 생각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어떻든 어떻게 하면 죽일까, 어떻게 하면 무너뜨릴까, 어떻게 하면 좀 곤란하게 만들까, 이런 목, 목표를 향해서 나가면서도 사두개인들보다도 더 뛰어난 바리새인이다, 이걸 또 드러내고 싶은 이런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 중에 똑똑한 율법사를 앞장세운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들이 어 좀 이 로마 법에 관한 그런 문제를 다뤘지만, 이번에는 좀 본질적으로 더 어려운 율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자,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율법사를 동원해가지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율법에 대한 견해를 밝히도록, 그렇게 해서 좀 곤란해지도록 그렇게 작전을 짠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사를 동원해, 율법사가 예수님께 물은 질문이 뭐냐면, 예수님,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요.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계명이 얼마나 많습니까? 유대인들은 그걸 어떻게 모았는지 하면요, 육백십삼 가지라고 모은 거예요. 그게 뭐 맞는지는 모릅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성경에 있는 그 계명들을 다 모아보니까 육백십삼 가지다. 그 중에 꼭 지켜야 되는 계명은 이백사십팔 개다. 그리고 피해야 될 것은 삼백육십오 개다. 이렇게 자기들 나름대로 정리는 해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자기들이 정리한 거는 계명이 육백십삼 가지고 그 중에 꼭 지켜야 될 게 이백사십팔 가지고 피해야 될 것이 삼백육십오 개다. 이 정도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지금 예수님에게, 예수님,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굉장히 심오한 거죠. 심오한 질문이고 또 아주 어려운 질문이고 거기다가 광범위한 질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밤하늘의 별을 보는데 유라는 별이 많이 좀 그래도 많이 보이는 편이잖아요. 많이 보이는데 하늘의 별 중에 어느 별이 가장 빛난 별입니까? 이렇게 묻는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북쪽 하늘을 쳐다보고 있으면 남쪽 하늘의 별들을 못 볼 수도 있고요. 남쪽 하늘을 쳐다보면 북쪽 하늘을 못 볼 수가 있어요. 그 정도 별이 많다고요. 굉장히 별이 많은데 이 별 중에 가장 빛난 별이 어느 별입니까? 찾아보세요 하면 진짜 찾기 어려운 거예요. 그런 것 같은 거예요. 계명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어떤 계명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들이 속으로 예수님이 답변을 못 하실 거다. 우리도 오랜 세월 동안 찾아낸 게 육백십삼 가지고 그 중에 이백사십팔 개와 삼백육십오 개 정도로 분류해놓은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예수님이 거기서도 어떻게 하나를 고른단 말이냐. 어려울 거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계명이라는 게 또 다양성이 굉장히 많아요. 다양성. 왜냐하면 그 계명의 성격이 다 달라요. 어떤 거는 교회에 주신 계명입니다. 어떤 거는 국가에 주신 계명이 있어요. 어떤 거는 가정에 주신 계명이 있어요. 어떤 거는 사회에 주신 계명이 있어요. 어떤 거는 공적인 계명이 있고 어떤 거는 사적인 계명이 있어요. 이 계명이라는 게 성격이 다 다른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뭐 비슷한 어떤 그 내용 중에서 하나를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교회에 관계된 건데, 이거는 사회에 관계된 거라. 이거는 공적인 것인데, 이건 사적인 것이고. 그리고 이게 초점을 맞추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다양성 가운데 있는 그 계명들 속에 예수님 보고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예수님이 답을 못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이제 이, 이 계명을 생각해 보면요. 이제 반대의 개념인데 굉장히 넓고 다양할 뿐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하나로 모아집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계명을 주실 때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요. 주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은 쭉 말씀한 다음에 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가 말씀하셨느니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개인적이든 공적인 일이든 교회적이든 사회적인 일이든 어떤 분야의 말씀이든 간에 결국은 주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말씀이든 간에 나는 여호와이고 내가 말씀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굉장히 넓고 다양하지만 한편으로는 다 하나님의 권위 아래, 하나님의 권위 아래 주신 거룩한 말씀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다양하고 뭐 넓다 하지만 여기서도 어떤 것을 큰 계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건가? 이것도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그러니까 이런 복합적인 걸 다 이제 율법학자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율법학자 이런 걸 다 생각하고 예수님께 질문하면 답변하기 곤란하실 거다. 지금까지는 잘 빠져나갔지만 이번 질문에는 예수님이 난처하실 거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공경에 빠뜨리고 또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죽일는지 생각해보자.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이런 바리새인들의 그 음모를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지만 이번에는 앞에서와 다르게 적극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적극적으로. 이걸 보시면 알지만 본문 한번 보십시오. 본문 보시면 삼십육 절에 선생님, 이 선생님은 제가 말씀드렸죠. 어, 예수님을 믿는 제자가 아닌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존경할 때 쓰는 단어가 이 선생님입니다. 디다스칼레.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왜냐하면 이제 이들이 질문할 때는 최대한 예의를 갖추는 거니까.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그들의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최대한 감추어서 선생님, 존경의 표시를 하는 거예요. 디다스칼레. 이렇게 부르고 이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이번에 예수님이 주저하시지도 않으시고 그들에게 되묻지도 않으시고 바로 답변하셔요. 그게 이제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사십 절 이 말씀. 이번에 예수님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어려운 이 질문이지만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좀 초점을 모아 놓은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걸 잘 발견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미 초점을 좀 모아 놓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조금만 더 손질해 가지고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보여져요. 뭡니까? 십계명, 십계명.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 굉장히 다른 계명과 다르게 독특하게 주셨어요. 모세를 산으로 불러 올리시고 또 두 돌판에다가 기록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좀 독특한 방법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좀 집약해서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미 이미 조금 요약해 놓으신 것을 사용하셔가지고 그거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번에는 시간을 끌 필요가 없다. 이번에는 좀 빨리 대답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계명을 가지고 말씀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삼십칠 절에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 이제 마음을 다하고 마음과 목숨과 뜻, 마음과 목숨과 뜻은 인간의 어떤 뭐 부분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 우리가 마음이 어떤 거지? 목숨이 어떤 거지? 또 뜻이 어떤 것인가? 이걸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과 목숨과 뜻이 무엇인지를 구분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 합한다는 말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사랑. Total love, total love. 완전한 사랑을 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뭐 이렇게 좀 부분적으로거나 좀 부족한 사랑이 아니고 완전한 사랑을 하는 게 좋겠다. 그 표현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십계명 중에 앞부분 일, 이, 삼, 사 계명을 요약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신명기, 뭐 레위기에 나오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런 말씀들을 통한 하나님께서 이미 요약해 놓으신 그 십계명을 예수님이 더 요약하시는 거예요. 더 요약해서 십계명 중에 일, 이, 삼, 사 계명을 다 요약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시는 게 아니고요. 두 번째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삼십구 절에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요약해 놓으신 십계명 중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말씀을 예수님이 요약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지금 합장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유대인들의 표현으로 말하면 육백십삼 가지의 그 많은 계명들을 다 종합해 볼 때 십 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 그 십 계명을 예수님은 일, 이, 삼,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이다. 그것도 완전한 사랑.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입니다. 특별히 그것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요약을 해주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그럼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게 더 크냐 하면요, 첫째 되는 게 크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이 계명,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이 계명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계명에 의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을 완전하게 사랑을 하게 되면 그 사랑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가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할 수 있다. 그래서 굳이 따지면 첫 번째 계명이 크다고 볼 수 있지만 결코 두 번째 계명이 작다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이 이해되십니까? 첫 번째 계명을 크다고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결코 두 번째 계명을 작다고 할 수는 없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지금 거의 동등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제 아마 율법사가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어요. 율법사가 뭐냐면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에게 이웃은 누군지 압니까? 유대인밖에 없습니다. 유대인에게 이웃은 유대인입니다. 이방인은 이웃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이미 뭐라고 말씀했냐면 이웃의 개념을 어디까지 넓힌지 압니까? 혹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성경 퀴즈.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웃을 어디까지 넓혔는지 오 장에 원수까지, 원수까지. <laughs> 사마리아인은 말할 것도 없고 원수까지 이웃이라고. 네 원수를 사랑하라 이랬잖아요. 왜? 이웃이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많이 배운 사람들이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분석을 많이 했단 말이죠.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이웃을 말할 때 그 이웃은 어디까지냐? 원수까지도 원수. 근데 예수님께서 첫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 계명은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이때 가슴이 뜨거워. 이웃이 누군데? 우리는 그동안 이방인은 이웃 취급 안 했는데 예수님은 이방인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이웃이라고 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니까 첫 번째 계명이 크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이 계명이 큰데 두 번, 두 번째 계명을 결코 작다 할 수 없다. 얼마나 큰 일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그 사랑의 결과를 가지고 이웃을, 특별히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한번 보십시오. 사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이 사십 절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여러분 강령이란 말이 뭐냐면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할렐루야. 핵심, 핵심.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율법사가 질문한 것은 예수님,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이렇게 물었지만 예수님의 답변을 두 가지로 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두 가지가 결코 나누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두 계명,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떨어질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대단한 예수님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한 거예요. 전에는 가이사의 것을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렇게 물어서 좀 허점을 잡으려 했는데 그들이 한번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장 어려운 율법, 자기들이 그렇게 연구해도 답을 잘 찾지 못했던, 그건 왜냐하면 그들의 실력은 있어도 영안이 어두워서 그렇습니다. 실력은 있어도. 그래서 어쨌든 찾아낸 게 육백십삼 가지 계명이다. 어, 찾아내고 또 거기서 겨우 두 가지로 구분해서 어, 이백사십팔 개는 꼭 지켜야 되고 삼백육십오 개는 피해야 된다. 요 정도 찾아놨는데 예수님 이 많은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찾기 어려울걸요. 왜? 범위도 넓고 또 뭡니까? 내용도 다양하고 또 거기다가 어떤 계명이든지 다 하나님께서 어, 말씀한 거기 때문에 뭐 어느 걸 우위를 어떻게 가릴 겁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쨌든 이번에 한번 당해봐라. 이 흑심을 품고 질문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그래, 하나님이 이미 요약해 놓았지 않느냐. 십계명에다가 내가 더 요약해 줄게. 일, 이, 삼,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하라는 거야. 오부터 십까지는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는 거야. 됐냐? 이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약의 모든 계명, 그 계명을 가르치는 그 선지자들의 가르침의 핵심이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제 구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딱딱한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계속 방금 유대인들이 말한 것처럼 어떤 거는 하라, 어떤 건 하지 마라. 굉장히 딱딱하게 말씀하셨어요. 심지어 십계명까지도 굉장히 무섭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계명들을 살피면 살필수록 그 속에 무엇을 느낄 수 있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적어도 그 정도 계명이 아니면 그 유대 사회가 엉망진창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정도 계명이 아니면 약육강식의 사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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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계명은 살피면 살필수록 그 계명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계명을 주셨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하라고 하셨구나. 이거는 하지 말라고 하셨구나. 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들을 살피면 살필수록 깨닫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결국은 뭡니까? 율법, 계명, 이 모든 것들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주신 율법이고 계명이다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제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이 율법과 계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본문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면 그 중에 삼십오 절입니다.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시험하여. 결국은 여러 성경을 다 종합해서 보면 결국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가 그들의 목표, 목표. 그러니까 하나님은 율법과 계명을 통해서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신데 이 바리새인 유대인들은 이 율법과 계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해서 결국은 죽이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어, 아이러니컬한 그런 어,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아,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하지 않고 우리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겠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은 나에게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아, 사랑해야지. 어, 이제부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출발점을 여러분에게서 찾기 때문에 많이 실패하고 많이 실망하고 많이 좌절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사랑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또 조금 마음 안 드는 게 있으면 안 해. 내가 뭐하러 사랑할 거냐. 아, 저런 사람 같으면 내가 사랑 못하지. 이렇게 돼요. 근데 출발점이 나에게서 나오면 결코 사랑할 수 없어요. 아마 여러분 중에 그런 경험 많으셨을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도 말이죠. 내가 교회 한번 충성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막 열심히 하다가 뭐 다른 사람이거나 뭐 이런저런 일로 좀 마음에 안 들겠다 생기면 안 해. 내가 좀 충성하려고 그랬더니만 기분 나빠서 안 해. 이러는 거예요. 왜? 출발점이 자기에게서 나와요.
우리가 사랑을 하든 충성을 하든 헌신을 하든 이 모든 일의 출발점은 나에게서 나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사랑의 출발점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깨닫냐면요, 십자가 밑에서 깨달아야 됩니다. 십자가 밑에서. 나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엎드려서 그 십자가 사랑을 깨달을 때, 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고난받고 죽으셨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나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깨달아서 감동이 될 때, 그래서 그 사랑에 감격해서 하나님을 내가 온전하게 사랑하고 토탈 러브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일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내가 사랑을 하든 충성을 하든 헌신을 하든 봉사를 하든 뭐 희생을 하든 양보를 하든 뭐 뭘 하든 간에 그 일들을 하실 때 출발점이 내게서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갈고 닦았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성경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기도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우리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기 때문에 해서 출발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그 사랑에 감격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늘 부르는 것입니다. 십자가 그 사랑 늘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그 사랑에 감격돼가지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감동이 되어서 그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그렇게 하고 그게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의 반응에 대해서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출발점 자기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좀 해보려고 했다. 그런 분들 제가 많이 창원에서 많이 봤죠. 저에게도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내가 좀 목사님 하려고 했는데 못하겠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누구 때문에 못하겠다는 겁니다. <laughs> 많이 제가 그런 분들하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하다가 중간에 그만둔 분들이 많았습니다. 출발점이 잘못됐기 때문에. 출발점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늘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식을 때마다 다시 한번 십자가 밑에 나가서 주의 십자가 밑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어, 죄인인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구원받았다.
감사하다. 감격스럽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충성하겠습니다. 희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과 저는, 여러분과 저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간혹 어떤 경우 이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요약해 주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명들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가장 큰 계명은 놓치고 다른 것을 붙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것. 이 다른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어떤 사람을 용서하지도 못하고 교회도 충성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다른 것을 붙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을 공격한 이 바리새인 또 율법사 이들은 지금 뭘 붙잡고 있었습니까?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시험해서 넘어뜨려야 되겠다. 마지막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을 죽여야 되겠다. 이걸 갖고 있어요. 이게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은 가장 큰 계명을 놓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이천십구 년은 이제 지나가지만 이천이십 년도에는 내가 가장 큰 계명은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가장 큰 계명을 잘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사랑할 수 있고 충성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가장 큰 계명을 붙잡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믿음의 걸음, 사랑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오백삼 장 찬송입니다.